Welcome to 헤이베어. 9월 24일 토요일 JTBC 마라톤이 43일 남았습니다. 저는 충남 계룡대에서 열린 전우 마라톤을 다녔습니다. 코스는 5km와 10km였고 남성부는 군인부, 일반부를 나누어 시상했고 여성부는 통합 시상이었습니다. 결과부터 말하자면 저는 5km 일반부 4위를 했습니다. 5km 경우 기록칩이 제공되지 않았기 때문에 가민 기록으로 18분 46초가 나왔습니다. 참가비가 15,000원으로 가성비가 좋은 데였습니다. 아, 시상은 3위까지였기 때문에 시상은 못했습니다. 참고로 시상 기준은 건타임이었습니다. 완주하고 메달과 각종 간식, 음료, 초코파이 주는데 이 같이 간 이 군인 전원들이 자기도 안 먹는다고 저한테 초코파이 다 던지더라고요. 냉동실에 잘 보관해뒀습니다. 저는 이날 화장실 대기 32분, 경기 시간 18분으로 레이스보다 화장실 대기 시간이 더 길었던 역대급 대회였습니다. 1000명 넘게 참가한 대회에 화장실 한 개만 운영했습니다. 특히나 남자 화장실은 들어가는데 디아블로 막 hellfire 난이도였습니다. 제가 화장실에서 일을 마치고 나왔을 때 8시 59분 30초였습니다. 이날 대회 시작이 9시였는데 터벅터벅 걸어서 출발지로 갔고 다행히 10km는 출발했지만 5km는 대기 상태였습니다. 예, 주최 측인 국방홍보원은 2023년 대회 때는 화장실 개수에 신경 써주시길 요청드립니다. 충성. 화장실에서 너무 늦게 복귀를 해서 이미 사람이 출발지에 꽉 찼습니다. 제 앞에 60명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저는 뭐 이런 상황이 뭐 익숙합니다. 시작하고 스타트를 했을 때 초반부에 전력 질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5km는 일반적인 대회랑 비교해서 가장 짧은 코스입니다. 하지만 100m 전력 질주를 하던 대회는 절대 아닙니다. 저는 요즘 장거리 위주 훈련을 해온 탓에 뭐 그냥 이번 전우 마라톤 짧은 거리는 뭐 그러려니 뭐 그냥 여행이다 라는 편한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 여튼 레이스 초반 페이스를 3분 46초로 1200m까지 일단 밀고 갔습니다. 다리 근육부터 좀 풀자는 느낌으로 쭉 가다가 1.6km 지점에서 이제 400m당 82초, 그러니까 페이스를 3분 25초로 올렸습니다. 지난주 영남일보 대구 국제 하프 때랑 비슷했습니다. 계속해서 추월에 추월을 거듭하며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사실 이게 5km 대회를 이게 3년 만에 나왔습니다. 솔직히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이게 전혀 몰랐는데 그래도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 계속해서 추월을 하다 보니 거리가 이제 더 이상 좁혀지지 않는 상위권 주자까지 마주쳤습니다. 중간에 약간 언덕이 있긴 있지만 뭐 그냥 밀고 나왔습니다. 2.5km 반환점 돌고부터는 이제 한 명만 따라잡나? 와, 저 5km는 진짜 짧습니다.
근데 이 대회 골인지가 이제 한 800m 남겨두고 딱 우회전 시키면은 골인 지점을 두 눈으로 보며 쫙 달리게 해주는 건데, 이게 거리가 눈앞에 얼마 안 남았다는 거 뻔히 알면서도 이게 고속으로 질주하는데도 눈앞에 골인지가 정말 천천히 다가옵니다. 이때는 그냥 의도적으로 무릎을 좀 높이 들고 호흡이 거세질지라도 그냥 그 자세 자체에만 집중했습니다. 여튼 18분 46초로 일반부 4위로 골인. 나중에 알아봤는데 3등 주자 기록이 17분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로드에서 1분 차이는 상대가 안 되는 겁니다. 왜냐면 시야에서 아예 보이지도 않거든. 막판에 이제 스퍼트 시작한 게 4.4km였는데 페이스표 보니까 3분 21초, 3분 17초로 딱 골인하더라고요. 심박훈련이 이게 단거리의 필수인 이유가 뭔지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5km 같은 단거리는 이 가민 시계 페이스를 볼 여유가 전혀 1도 없습니다. 그냥 경기 시작하고 그냥 아, 내가 죽을 것 같다, 아, 아니다, 그냥 이런 느낌만 왔다 갔다 하면서 경기도 진행했거든요. 이날 시작할 때 기온은 17도에서 서늘했는데 자외선이 엄청 강해서 눈이 따가울 정도였습니다. 여하튼 뭐 함께한 전우들이 이렇게 시상도 하고 혹은 이렇게 좋은 등수 받아서 여러모로 기쁜 날이었습니다. 그래, 진심으로 사관왕 축하해. 군인들에게는 이 대회가 뜻깊은 대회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국방부 장관 이름으로 표창장이 수여되기 때문입니다. 경품이 정말 화려했던 대회였습니다. 11시에 시상까지 다 한 다음에 참가자 대상으로 추첨을 하는데 선글라스, 막 에어팟, 막 야, 활용정점으로 막 아이패드까지 마지막에 딱 주는 순간, 예, 썰물처럼 집으로 돌아가는 참가자들을 <laughs> 보면서 저도 집으로 왔죠. 예, 저희는 자본주의 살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